백십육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 성경 팔백팔십팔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아멘. 이 시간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엄태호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선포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난 한 주간 돌이켜보니 제 마음과 제 입술에서 가장 자주 많이 나온 말이 있었습니다. 아, 진짜 덥다. 그 다음으로 자주 툭 나온 말이 있었습니다. 주님 다 아시죠? 주님 다 듣고 계시죠? 라는 것이었습니다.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새벽 기도의 강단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한 주간 말씀을 전하면서 준비하면서 아, 정말 무더위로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큰 힘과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말씀을 준비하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 주간 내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게 된 것이었어요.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 가지고 개인적으로 기도하는데 말씀이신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지가 설교자인 제게 전해졌습니다. 분명 강력한 심판과 저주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피하고 싶고 듣기 싫은 메시지인데 그 언어인데 그 이면에 저에게는 하나님의 긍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것이었습니다. 분명 저주와 심판의 말씀인데 제 귀와 제 영혼에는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너 괴롭히고 그리고 너 힘들게 하는 애들 이제 내가 손볼 거다라고 번역되어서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나, 내가 어쩌다가 이 자리까지 여기까지 오게 된 거지? 그러면서 새벽에 잠잠히 기도하는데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지냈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정말 뜨겁게 사랑했던 기억, 그리고 내 삶에 정말 버티기 힘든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서 하나님께 정말 많은 원망과 불평을 했던 기억들, 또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갔던 기억들, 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정말 암흑뿐인데 하나님께서 그때 내 인생과 삶에 찾아오셔서 나의 길 되셔서 내 삶과 함께 하셨던 기억, 그런 모든 기억들이 하나님과 함께 했던 그 시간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바로 이 시간들 그리고 이 무수한 과정들을 통해서 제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항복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감히 하나님께 또 이런 말, 이런 기도도 할 수 있는 자로 성장하고 성숙한 것 같습니다. 주님 듣고 계시죠? 주님, 내 삶을 돌이켜보면 뭔가 남과 다른 평범하지 않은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하나님 무슨 계획 있으신 거 맞으시죠? 주의 일하는데 제가 먼저 앞서가지 않고 또 영혼 살리는데 주님 제 삶에서 쓰고 싶은 거 있으시면 주님 쓰십시오. 하나님 은혜 주시고 사인 주시면 제가 그거 하겠습니다. 앞서가지 않고 때로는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 내가 신뢰하니까 묵묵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신 주님 책임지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거창한 기도 아니죠. 그냥 저를 아는 하나님 그리고 내가 아는 하나님 마음을 터놓고 소통을 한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고 또 소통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격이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인격체이십니다. 인격이신 그 하나님의 속성, 본질은 무엇이냐면 바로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인간도 인격체입니다. 인격을 가진 그 두 존재만이 서로 교제할 수 있고요. 서로 사랑할 수 있고 서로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다른 그 어떤 것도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과의 그 사랑의 관계, 신뢰 관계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맺은 사람들 중에 첫눈에 반해서 급작스럽게 사랑에 빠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런 케이스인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그리고 하나님을 도외시한 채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인생이 어느 한순간 한 복판에서 인생의 거친 풍랑 그리고 인생의 거친 광야를 지나게 되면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에 압도당하고 사로잡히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게 바로 극적인 요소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간증의 소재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모든 사람이 경험하는 일반적인 경험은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대다수의 평범한 사람들이 사랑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범한 사람들이 어떻게 사랑을 할까요? 어떻게 사랑이 깊어질까요? 처음에는 마음에 드는 그 이성 상대에게 호감을 갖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해요. 어, 저 사람 괜찮은데? 저 사람 괜찮은데? 그러다가 내가 호감에, 호감이 있었던 저 사람이 뭔가 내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과 언행을 하게 되어지면 저 사람은 아니야 라고 속으로 상대방을 재기도 합니다. 그리고 수시로 체크해요. 그리고 검열합니다. 그리고 몇 번을 재다가 만나기도 하면서 밀고 당기기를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그러다가 계속해서 어떤 사건들이 쌓여가고요. 그리고 추억이 쌓여져 갑니다. 그러면서 나 자신도 모르게 사랑이 깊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사랑이 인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만큼 인격적인 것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랑은 절대 억지로 강압적으로 일으킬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정말 내가 속으로 쳐달아가서 장악할 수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망치로 문을 부셔서 쳐들어가는 것이 사랑이 아니고요. 마치 수없이 밀려오는 그 바닷물에 모래성, 그 견고한 모래성이 서서히 무너지는 것처럼 그렇게 변해가는 것이, 깊어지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경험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사건들이 내 삶 가운데서, 우리 삶 가운데서 차곡차곡 하나하나 쌓여가면서 내 마음의 문이, 내 심령의 지경이 주님께로 그리고 넓어, 넓어지고 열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점점점 쌓여지게 되어져요. 예전에는 내 삶의 주인이 나였다면 이제 그 인생의 방향의 모든 키들을 주님께 조금씩 맡겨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깊어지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깊어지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크고 온전한 사랑, 이것도요, 가만히 지켜보면 작은 사랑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작은 사랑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모여서 더 큰 사랑으로 나아가게 돼요. 깊고 오묘한 사랑의 관계에 이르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관계에 대한 경험이 쌓여져야 합니다. 그 많은 경험들이 우리 삶에서 필요해요. 그리고 그것을 위한 시간도 필요합니다. 저는 어제 말씀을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뭔가 아, 말씀이 잘 준비가 되지 않아서 저녁에 예배 사무실 나와서 다시 한번 그 설교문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현관문을 이제 나가려고 이제 하는데 우리 아내가 그 현관문 앞에다가 정말 커다란 커다란 종이 박스를 모아놓은 것을 봤습니다. 많은 그 종이 박스를 이렇게 차곡차곡 버리려고 갖다 놓은 거예요. 그리고 저쪽에 일반 쓰레기가 오랫동안 쌓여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 한순간 그 순간 그냥 지나갈까? 내일 설교인데 라는 생각과 아, 그래도 이거 버려야겠다라는 제 마음과, 여러분 제가 어떤 선택을 할 것 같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저를 좋게 봐주셔서. 정말 그냥 가려다가 <laughs> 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설교문을 마치고 한 열두 시 정도에 이제 다시 돌아와서 아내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그거 모아놓은 거 보고 자기 힘들어할까 봐 내가 버렸어요. 그랬더니 우리 아내 반응이 뭐였냐면 와. 그래서 저의 그 다음 기대되는 언어는 무엇이었냐면 어, 감동이야 이럴 줄 알았습니다. 근데 뭐라고 우리 아내가 얘기했냐면 와, 비닐 모아놓은 것도 있었는데 그것도 가져다 놓을 걸 이러는 거예요. 제가 아마 일 년차 신혼 때였으면 그 말을 듣고 아마 좀 상처받았을 것 같아요. 제가 호의를 베풀었는데, 근데 이제 십 년 차거든요. 십 년 차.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뻥 터졌습니다. 빵 터졌습니다. 어, 이거 내일 설교 때 얘기해야 되겠다. 그리고 저도 유머로 받아쳤어요. 왜냐하면 제가 아내와 연차가 거듭될수록, 시간이 거듭될수록 그 사랑이 깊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랑의 깊이를 통해서 내가 아내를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진짜 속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기 전까지 사실 참된 신앙생활을 시작하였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진짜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의 관계가 기초가 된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수 있는 힘이 무엇으로 인해 생겨날까요? 오늘 교회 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혼내실 거야. 오늘 새벽 예배 안 나가면 하나님께서 복을 거둬가실 거야. 여러분, 두려움일까요?
이 두려움으로 인한 신앙생활, 그때 잠깐 반짝할 수는 있어도요, 정말 얼마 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종교를 보세요. 세상의 모든 종교의 메커니즘 그리고 동력을 보면요, 두려움입니다. 그 두려움. 그러나 기독교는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합니다. 인격적인 관계를 말해요. 사랑의 관계, 친밀한 교제, 사귐을 말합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사랑을 얘기해요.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인해서 내가 기쁨, 그 감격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 그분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의 관계로 대상으로 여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이 신앙생활의 진정한 동력, 이 하나님의 사랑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여러분 끝까지 여러분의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의 동력은요, 반드시 중도에 멈춰지게 돼요. 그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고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 관계 가운데에서 믿음의 경주를 온전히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이 성숙해진다라는 것, 이것은요, 사실 교회 생활에 익숙해졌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신앙생이 내가 성숙해졌다라는 것은 내 믿음과 내 사랑의 대상이신 그 주님, 내가 더 많이 알게 된 거예요. 더 깊이 알게 된 것입니다. 그 앎을 전제로 내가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더 신뢰하게 된 것이에요. 이게 바로 진짜 우리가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해졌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사랑 다시 한번 이렇게 깊이 묵상해 보면 사랑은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맺고 있는 관계를 이렇게 한번 돌아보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남편, 아내 관계, 그리고 부모나 자녀에 대한 사랑의 관계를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항상 여러분 같은 상태이세요? <laughs> 아니죠. 수시로 변합니다. 같은 상태가 아닌 것이 정상이에요. 어떤 문제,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남편이나 아내, 그리고 부모나 자녀에 대한 사랑이 줄어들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 사랑이 변해서 미움이 되고 또 증오가 올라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상대방을 통해서 내가 어떤 감동적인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순식간에 마음속이 옅어지고 또 희미해졌던 그 사랑이 굉장히 진해지고 뚜렷해집니다. 그리고 잊혀졌던 사랑이 가득 차오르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사랑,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그 사랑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인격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이런 감동적인 경험을 하게 될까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정말 무엇으로 촉진되어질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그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오늘 시인이 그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자신이 하나님께 간구했던 그 경험, 그리고 자신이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향한 그 시인의 사랑이 깊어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신다라는 확신, 그건 무엇으로 알까요? 여러분, 한 해 살아오시면서 여러분 언제 하나님께서 아, 진짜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느끼셨습니까? 시시때때로 만나는 우리 인생의 문제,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리고 그 기도가 응답되는 과정, 아, 하나님이 내 기도에 들으시고 응답하시는구나, 이것을 경험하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시편 백십육 편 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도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삼 절 사 절입니다. 시작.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시인은 갑작스럽게 죽음 앞에 섰습니다. 죽음의 위협, 극심한 고통, 삶이 무너져 내릴 것만 같은 극심한 슬픔 앞에, 그리고 그 슬픔 중에 있습니다. 고난의 때, 환난의 때입니다. 사망의 줄이 시인의 온몸을 이렇게 칭칭 감아버린 거예요. 지옥과 같은 그 고통을 경험하면서 아, 정말 목숨이 두 개만 된다면 정말 하나는 내려놓고 싶다라고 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큰 환난과 슬픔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 인생의 어려운 고비, 저와 여러분 역시 경험합니다. 그때 사람이 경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뭔가 내가 정말 하나님 대신에 붙잡고 있었던 것, 의지했던 것이 아, 이거 정말 나한테 아무런 힘, 아무런 도움도 안 되는구나. 이것을 뼈저리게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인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시인이 바로 그때에, 바로 그때 아무것도 도움이 되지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시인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나를 내 영혼을 건지소서. 주님, 내 모든 상황을 다 아시죠? 내 고통을 아시죠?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세요. 시인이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작은 신음, 작은 탄식에도 응답하시는 것을 알았습니다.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이 풀 수 없는 문제를 두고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문제의 답이 되어 주셔서 문제가 해결할 수 없는, 풀 수 없는 그 문제가 풀어지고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것을 시인은 알았습니다. 내 삶에 막혀진 것이 있다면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뚫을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해결하시고 막힌 것들을 여실 수 있다라는 것을 시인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시인이 극심한 고통 가운데 주님께 나아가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 그리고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문제 사실 가만히 들여다보고 묵상해 보면요, 우리의 문제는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어려움이 아닙니다. 우리의 문제는 사실 어떤 것이 문제냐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어려움이 아니라 내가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는 것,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것, 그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짜 그것이 우리의 문제인 것이에요. 이전에 제가 젊은 부부 사랑방 여자 모임을 인도하면서 기도에 관해서 이렇게 나눈 적이 있습니다. 모두가 그때에 이런 고민들을 합니다. 자녀를 낳아서 기르게 되는데 정말 예쁘고 사랑스러운 자녀인데 얘네가 한 살 한 살 먹고 자라가면서 이게 정말 양육한다라는 것이 어, 이 부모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고민들 저런 고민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녀 양육하는 거 정말 쉽지 않죠? 정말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자식인데, 근데 우리는 알잖아요. 기도가 정답이라는 거. 근데 우리는 왜 기도를 잘 안 하게 될까요? 기도가 답이라는 것을 알면서 왜 기도를 안 할까요? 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쉽게 대답을 잘 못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대답했습니다. 아직도 우리 손에는 하나님 대신 쓸 수 있는 카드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구몬학습으로 애가 공부가 잘 안 되면 빨간 펜 남았으니까 기도 안 하잖아요.
내 손에 남아있는 카드가 너무 많아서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기도 안 하는 거 그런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신앙생활 똑바로 못하는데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실까? 하나님이 내가 좀 떳떳하지 못한데 내 기도 들어주실까? 그렇게 생각해서 기도하지 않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질문하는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여러분 정말 속고 계신 거예요. 어둠의 권세에게 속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아버지의 아들과 딸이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 되었다라는 것, 하나님의 딸이 되었다라는 것은 내 공로, 내 자격이 아닙니다. 떳떳하지 못함, 그것이 아닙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 속의 은혜 때문에 그래요. 그 은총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그 예수님 때문에 나는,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인생이 어려운 순간마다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할 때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모든 간구를 하나님께 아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은 저한테 나와서 이런 얘기 하시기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지금 마음이 너무 힘들고 불편한데 그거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자꾸 불평하게 되고 자꾸 원망하게 됩니다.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면 그 기도 하나님이 죄라고 여기시잖아요. 난 그래서 하나님께 자꾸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 같아서 기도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 상담하면서 얘기했습니다. 집사님, 마음껏 하십시오. 마음껏 하세요. 괜찮으니까 마음껏 불평하시고 하나님께 마음껏 원망하세요. 힘든 거 있으면 얘기하시고 그리고 따지기도 하고 그러세요. 시편 말씀이 다 그런 거예요. 안 그런 척하고 안 힘든 척하고 괜찮은 척하고 있는 게 서로 힘듭니다. 하나님도 힘들고 성도님도 그렇고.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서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다 쏟아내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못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부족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 내 삶을 가장 좋은 길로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시인은 극심한 고난 가운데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함으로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나의 작은 신음, 나의 작은 탄식에도 응답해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의 밀접한 그 교제 경험을 한 사람들은요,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면 감격하게 돼요. 정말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벅차오르는 감격, 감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게 돼요. 그리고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 따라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새롭게 들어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더욱 깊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 시인의 마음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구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서 행하리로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 신뢰, 순종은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묶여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쌓이게 되면 하나님을 향한 신뢰, 믿음이 쌓여지게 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 따라 살아가고 싶은 그 순종의 마음도 생겨나기 시작해요. 사랑이 깊어지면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을 부족하지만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게 그 하나님을 닮아가게 돼요. 사랑하면 닮아가게 되거든요. 그럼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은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관계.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동력이 될 수 없고 강압이 동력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 그거에 대한 감격과 그 기쁨을 기초로 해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의 기초입니다. 여러분, 시시때때로 찾아오는 인생의 거친 풍랑, 피할 수 없는 인생의 고난의 문제 앞에서 여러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십시오. 우리를 사랑하시는 정말 놀라운 무한하신 그 사랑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거기서 경험하게 됩니다. 기도응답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 커져만 갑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하나님에 대해 더 알고 싶은 마음을 계속 불러일으키셔서 신앙이 자라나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한다라는 것, 이 사랑의 경험들이 쌓여져 가는 것입니다. 인생이 어려운 순간 찾아오실 때 여러분 주님 바라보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찾고 부르짖을 때 반드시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때 주님의 도우심으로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그 모든 어려움들을 여러분 이겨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여러분의 입술과 여러분의 영혼에 정말 여러분의 깊은 곳에서의 진짜 고백이 터져나올 거예요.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 말 한마디로 충분합니다. 기도 이 말 한마디면 충분해요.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 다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주님 앞에 여러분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자녀의 특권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인생의 어려운 고비 그 순간들마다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때에 사랑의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사랑의 주님으로부터 우리의 인생의 돌파구 갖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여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영혼이 고백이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의 삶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